안녕하세요. 소스TV 김성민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중학교 1학년 수학 1차 방정식 그리고 이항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중학교 1학년 수학에서 1차 방정식을 꽤 많이 풀 텐데요. 1차 방정식을 풀음에 있어서 이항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죠. 그래서 그 간단한 기본 원리를 함께 이야기해보는 시간입니다. 자, 이항은 등식의 한 변에 있는 항을 등식이라 하면은 왼쪽 항과 오른쪽 항, 좌변에 있는 것과 우변에 있는 것이 같다라는 뜻이 등식이죠. 등식의 한 변에 있는 항을 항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플러스 1 이런 것을 하나의 항이라고 하죠. 뭐 5x 이런 것도 항이 될 수 있고, 이것을 부호를 바꿔서 다른 변으로 옮기는 것을 이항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마디로 하면 등식의 한 변에 있는 항을 부호를 바꾸어 다른 변으로 옮기는 것. 그래서 그림을 보시면 플러스 1이 이렇게 이항이 되면은 마이너스 1로 변하죠. 그리고 우변에 있는, 오른쪽에 있는 마이너스 x가 좌변으로 이동을 하면 이렇게 이항을 하면 플러스 x로 바뀌죠. 이렇게 플러스는 마이너스로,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바뀌는 그것을 이항이라고 합니다. 자, 등식을 다시 한번 설명을 하면 등식은 둘 이상의 수나 식의 값이 서로 같다라는 것이 등식이죠. 등식은 뭐 7은 7과 같다, 7과 7은 같습니다. 이렇게 할 때 중간에 등호가 있죠. 이 등호가 들어간 식을 모두 등식이라고 하죠. 여기도 등호가 들어가 있죠. 8 플러스 3은 11이다. 이렇게 해서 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읽을 때 는이라고 있는 등호가 들어가 있으면은 이것을 등식이라고 한다. 그리고 등식을 넘어갈 때 부호가 바뀌는 것이 바로 이항이다. 이렇게 쉽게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죠. 자, 플러스를 이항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이항하면 플러스. 자, 왼쪽에 플러스가 있죠. 내가 이항되면 마이너스가 되지. 이렇게 플러스가 마이너스로 변한다고 이야기하죠. 이쪽에는 마이너스. 그래? 나는 이항하면 플러스가 되는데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플러스는 마이너스로. 자, 이항입니다. 자, 대표 문제를 한번 볼게요. 다음 중 이항을 바르게 한 것을 모두 고르면 정답이 두 개 있답니다. 자, 1번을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2 플러스 x는 5. 이것을 이항을 제대로 했는지 볼까요? 그러면 여기 보니까 x가 좌변에 남았으니까 마이너스 2가 넘어갈 때 플러스 2가 됐나요? 이거는 정확하게 했네요. 그러면 1번은 정답이 되겠고요. 2번 2x 플러스 2는 3.
그럼 2x만 남기고 2가 오른쪽으로 이항을 했겠죠? 근데 플러스 2가 마이너스로 바뀌었어요. 그대로예요. 이건 그대로니까 잘못 이항을 한 거겠죠. 2번은 아니고, 자, 5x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8. 그러면 여기 있는 마이너스 3x를 왼쪽으로 이항을 해서 x를 정리해주면 되겠죠. 근데 마이너스 3x가 이렇게 넘어왔는데 그대로 마이너스 3x예요. 이거는 올바르게 이항을 한 것이 아니죠. 3번도 아니고. 자, 4x 마이너스 3은 1. 여기서 마이너스 3이 오른쪽으로 가면 정리가 되겠죠. 근데 마이너스 3이 자, 변했어요? 변하지 않았어요? 그대로 마이너스로 있으니까 이것도 4번도 아니고. 자, 5번을 보면 2분의 1x 플러스 3은 x에서 2분의 1x를 놔두고 오른쪽에 있는 x가 이렇게 옮겨왔죠. 근데 오른쪽에 있는 것은 x 앞에 플러스가 써있지 않지만 보통 플러스는 생략을 하니까 플러스라고 생각을 하면 넘어올 때 마이너스가 됐으니까 아, 이것은 올바르게 이항을 했다. 이렇게 찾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1번과 5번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문제는 이항을 올바르게 한 것을 고르는 거니까 아, 플러스 마이너스가 이항을 할 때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를 알아보면 되겠습니다. 또 다른 대표 문제를 볼게요. 다음 중 방정식 3x 플러스 2는 11에서 여기 밑줄이 쳐져 있죠? 여기 밑줄 친 플러스 2, 밑줄 친 항을 이항한 것과 결과가 같은 것을 모두 고르면, 그럼 플러스 2를 이항을 하면 마이너스 2로 변하니까 11에서 마이너스 2, 2를 빼주면 9가 되겠죠. 그것과 똑같은 값이 무엇이냐, 이것을 묻는 문제예요. 자, 양변에 2를 더한다. 플러스 2인데 양변에 2를 더하면 똑같은 값이 나오지 않겠죠. 숫자가 더 커지겠죠. 자, 2번 양변에 마이너스 2를 더한다. 마이너스 2를 더한다는 뜻은 마이너스 2를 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마이너스 2를 좌변에 해주면 플러스 2가 없어지고 우변에도 마이너스 2를 해주면 9가 되니까 아, 이것을 이항한 것과 똑같은데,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죠. 또 3번도 보면은 양변에서 2를 뺀다. 그럼 2번과 3번은 똑같은 말이죠. 마이너스 2를 더한다. 양변에 2를 뺀다. 그죠? 똑같은 말이니까 2 빼주고 2 빼주면 똑같은 값이 나온다. 그러면 양변에 마이너스 2를 뺀다. 마이너스 2를 뺀다는 것은 마이너스 2만큼 거꾸로 뺀다는 거니까 더하기 2를 한다는 뜻이랑 똑같죠? 그럼 더해주면 안 되겠죠. 4번도 아니고 2를 곱한다. 곱한다는 절대 아니겠죠. 5번도 아니고. 그래서 2번에 마이너스 2를 더한다. 2를 뺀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똑같은 값이 나오는 정답이 되겠습니다. 2번, 3번이 되겠죠. 자, 1차 방정식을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자, 방정식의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하여 정리했을 때 방정식의 모든 항을 좌변, 왼쪽으로 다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 왼쪽에는 1차식이 되고 오른쪽에는 뭐가 남아서 아무것도 없으니까 0이 되겠죠. 그래서 0을 기준으로 이 왼쪽에 있는 것을 정리를 해주는 꼴로 나타내는 것이 바로 1차 방정식을 일반적으로 푸는 이제 방법입니다. 예를 들면은 문제가 이렇게 돼 있어요. 2x-1은 4x-x에서 그러면 x가 왼쪽에도 있고 오른쪽에도 있고 뭐 마이너스 1, 4 이렇게 다 흩어져 있죠. 그래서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x를 좌변으로 이항을 하면 플러스 x가 되니까 바로 2x하고 1x가 더해지니까 3x가 되죠. 그리고 좌변에 있는 마이너스 1을 오른쪽으로 이항을 하면 플러스 1이 되니까 4 더하기 1이 되니까 마이너스 5가 되겠죠. 아, 여기에서는 이제 좌변으로 이동을 했으니까 플러스 4가 마이너스 4가 돼서 마이너스 5가 되겠죠. 그래서 3x 마이너스 5는 0 이렇게 꼴로 나타냈죠. 이렇게 1차 방정식에서는 뭐뭐는 0 이런 꼴로 나타내서 정리를 해주는 것이 쉽게 x값을 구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x제곱은 x 플러스 1에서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정리를 했죠. 이것은 1차 방정식이 아닙니다. 1차 방정식은 말 그대로 1차 식이 여기 2차가 돼 있으면 안 돼요. 차수가 2이면 안 돼요. 또 3이면 안 돼요. 뭐예요? 1차인 것만. 여기 x 여기 위에는 1이 숨어 있다고 생각을 하면 여기에서는 다 1차 방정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는 차수가 2차인 것이 있으니까 이것부터는 2차 방정식이라고 해야겠죠. 또 여기 3이 붙어 있다면 3차 방정식, 4가 붙어 있다면 4차 방정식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중학교 1학년 때는 2차 방정식까지는 다루지 않고 1차 방정식까지만 다루니까 x 위에 이렇게 자승, 제곱이 되어 있는 것은 2차 방정식이라고 분류를 하면 되겠습니다. 1차 방정식은 x 위에 아무것도 없는 이렇게 되어 있는 식이 바로 1차 방정식입니다. 자, x에 대한 1차 방정식을 기본 꼴을 한번 보면은 ax 플러스 b는 0. 여기서 a는 뭐예요? 0이 될 수 없다. 왜냐하면 a가 0이라면 x도 같이 0이 되니까 1차 방정식이 될 수가 없죠. 그냥 숫자가 되는 것이죠. x값에 1차인 수가 있어야 되니까 a는 0이 아니어야 한다. 그래서 ax 플러스 b는 0이 x에 대한 1차 방정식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A가 0이 되면 안 된다는 것을 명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표 문제를 한번 볼게요. 다음 중 x에 대한 1차 방정식인 것은 x에 대한 1차 방정식. 그러면 이렇게 흩어져 있으니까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좌변에 x가 있고 우변에 x가 있는데 우선 x만 중요하니까, x가 중요하니까 x를 먼저 봅시다. 플러스 x를 좌변으로 이항을 하면 마이너스 x가 되겠죠? 그러면 x 마이너스 x는 x가 없어지니까 이거는 1차 방정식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이거는 1번은 1차 방정식이 될 수 없죠. 2번 2x가 있고 우변에 보면은 이렇게 전개할 수 있는 식이 나왔네요. 분배법칙 배웠죠. 2 곱하기 x, 2 곱하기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서 전개를 해주면 2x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면 좌변으로 이항을 해서 x끼리 정리를 하면 2x는 여기가 플러스니까 넘어갈 때 마이너스 2x가 되죠. 그러면 2x 마이너스 2x니까 또 여기도 x가 없어지네요. 그러면 여기도 1차 방정식이 될 수 없겠습니다. 그럼 3번을 보면은 오른쪽에는 x가 하나 있죠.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x 되니까 정리해주면 2x가 되니까 아, 이것은 1차 방정식이 될 수 있겠죠. 요거 플러스 2는 또 0, 이제 이항을 해줘서 마이너스 2가 되면 2x 마이너스 2는 0 이런 꼴로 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거는 4번은 지금 등호가 있어요, 없어요? 등호가 없으니까 이것은 1차 방정식이 아니다. 그리고 요것은 2x 플러스 1인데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x를 전개를 하면 x 곱하기 x를 하면 2x가 되는 것이 아니고 x의 제곱이 되죠. 그러면 아까 얘기했듯이 2차 방정식이 되니까 1차 방정식이 될 수가 없고 이거는 2차 방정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5번도 아니죠. 그래서 1차 방정식이 되는 것은 이렇게 3번이다. 이렇게 고를 수가 있겠죠. 또 다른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거꾸로 1차 방정식이 아닌 것. 아까는 1차 방정식인 것을 골랐는데 이번에는 아닌 것을 고르는 거예요. 자, 이거는 딱 보니까 x가 그대로 남아있죠? 3x. 그러면 1차 방정식이다. 등호도 있고. 그리고 2번도 보면은 2x가 이렇게 넘어오면 마이너스 2x가 되니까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x가 되니까 요것도 x가 남으니까 1차 방정식이다. 3번은 4, 3, 12 x니까 12x. 12x가 좌변에 있죠. 우변을 보니까 3, 4, 12, 12x. 어? 부호가 똑같으니까 이게 플러스 12x가 넘어갈 때 마이너스 12x 되니까 12x하고 12x하고 빼주면 아무것도 없게 되죠. 그럼 여기가 x값이 없네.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것은 1차 방정식이 아닙니다. 3번은 1차 방정식이 될 수가 없죠. x가 없어져요. 이것도 그대로 양변에 6을 곱하면 x값만 남을 수 있으니까 이것도 1차 방정식이 될 수 있죠. 그렇죠? 5번은 볼 필요도 없겠죠. 이렇게 x제곱이 있어서 요거를 이렇게 이항을 하면 x제곱은 서로 없어지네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4x가 이항을 하면 플러스 4x가 되니까 여기는 5x가 되고 요것도 넘어오면은 마이너스 7이 되니까 5번은 1차 방정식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1차 방정식이 아닌 것은 바로 3번이 되겠죠. 5번은 제곱이 있어서 2차 방정식이라고 착각할 수 있지만 오른쪽에 있는 x제곱을 이항했을 때 마이너스 x제곱이 되니까 x제곱이 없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5번도 1차 방정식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x값이 없어지는 3번이 1차 방정식이 아닌 것이라는 것을 골라낼 수가 있습니다. 조금 이렇게 x제곱이나 이런 것들이 섞여 있으면 좀 헷갈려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래도 천천히 알아가면서 풀어보면은 하나하나 잘 찾을 수가 있겠어요. 정확한 개념을 정확히 알고 1차 방정식에 접근을 하면 나중에 조금 더 어려운 문제가 나와도 다 풀 수 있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항은 등식의 어느 한 변에 있는 항을 부호만 바꾸어 다른 변으로 옮기는 것이다. 자, 1차 방정식은 각 항의 차수가 1 이하인 형태의 방정식을 말한다. 1 이하라고 하는 것은 x제곱 이렇게 2가 넘어가는 게 2 이상인 것은 이제 1차 방정식이 아니란 뜻이 되죠. 이렇게 기본형은 ax 플러스 b는 0. 요 꼴로 만들면 우리가 쉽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1차 방정식과 이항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자, 소스비 김성민이었고요. 또 다른 시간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